이제는 다음 상대 바이퍼를 생각하면서 힘차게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오물의 여왕 같은 중간다리 보스급들은 이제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조금 전은 단순한 사고였습니다. 임마! 뭐지? 왜지? 뭔가 약간의 위화감을 느꼈지만 그래도 별반 차이는 없었습니다. 저주의 사신기를 모은 이상 두려울 게 없었습니다. 아직은 걱정할 게 없는데 그나마 두려운 건 솔로 모드라서 현재 장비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업그레이드가 전혀 안 되고 있었습니다. 필드에서도 상점에서도 모두 쓰레기뿐이었습니다. 과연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 이런 걱정들을 뒤로한 채 오랜만에 으짜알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도 과연 통할까? 일단 간을 한번 보니 짭짤한 것이 딱 맞았습니다. 전령과 정수흡수, 재운까지 도와주고 시체들 위에서 스콜피언들을 소환하니 장비들은 허접하지만 그래도 스테이지를 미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드디어 가장 인상 깊었던 보스 중에 한 명 바이퍼를 마주하게 됩니다. 언제나 그렇듯 시원하게 알바의 죽방을 날리며 시작되는 전투. 자, 가봅시다. 과연 몇 트 만에 끝낼 수 있을지. 내 저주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항상 물약이 관건이기에 최대한 안 맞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저주는 상대의 스킬을 피하는 동안에도 어차피 지속되기에 굉장히 편하긴 했습니다. 오랜만에 맛보는 출발 드림팀 코스. 하도 많이 맞아봤기에 이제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사실 지금 해골 병사는 할 게 없어서 그냥 끼워놓은 스킬인데 의외로 보스의 어그로를 끌어줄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세워놓은 제웅들까지 어그로를 끌어주면서 게임은 이상한 방향으로 흐르고 있었습니다. 와, 설마 바이퍼를 원투에 잡는다고? 내가? 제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었지만 저주의 힘은 생각보다 강력했습니다. 예상외로 바이퍼를 원투에 끝내니 굉장히 속이 시원했습니다. 생각지도 못하게 스피디하게 잡으면서 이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사장이 눈앞에 있었습니다. 마지막 최종 보스 도리아니는 언제나 그렇듯 쉬어가는 느낌입니다. 뭐 딱히 조심할 스킬이 없습니다. 슬렁슬렁 저주만 잘 묻혀주면서 상대방의 스킬을. 아까부터 뭔가 위화감이 들기 시작합니다. 이게 대체 뭐지? 나는 바이퍼도 원투에 잡은 년이야! 버그인가? 애꿎은 키보드를 두드려봤지만 이것은 현실이었습니다. 상대의 데미지가 너무 아프게 들어옵니다. 오히려 잘 됐습니다. 너무 막 달려온 것 같습니다. 스킬창을 보니 어이없게도 고사시키는 존재는 꺼져 있었습니다. 해골 바가지를 급히 뺀 뒤 고사시키는 존재를 다시 활성화시키고 어울리는 보조잼들을 장착시켜줬습니다. 지금은 보조잼이 하나뿐이라서 하나밖에 못 넣어줬지만 그래도 고사시키는 존재를 킨 것만으로도 꽤나 든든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왠지 데미지도 잘 들어가는 느낌이었고 가장 두려운 저 패턴! 이 패턴! 안돼!
이걸 사네. 드디어 희망이 보였습니다. 다음 패턴도 다행히 시작점이 너무 좋아서 한 대도 맞지 않고 이대로 끝을 내게 됩니다. 그리하여 드디어 삼 장까지 마무리 짓게 되었고 처음이라 두려운 사 장도 일단 시작은 무난했습니다. 물론 아직도 뛰어가다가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면 이때다 싶어 열 명이 밟기 시작하는데 정말 속수무책입니다. 그리고 사 장부터는 왠지 쫄몹들의 숫자가 압도적으로 체감이 많이 되었습니다. 생사를 넘나드는 고비들. 하지만 그만큼 또 삭제되는 적들을 보면서 hack and slash의 맛은 충분했습니다. 이 사장은 바다를 항해하는 느낌이었고 외딴 섬에서 첫 번째 보스를 마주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움직임이 상당히 느리기에 굉장히 안심을 했는데 문제는 스테이지가 굉장히 좁기에 저 발로 짓밟는 패턴이 나오기 시작하면 정말 당황스러웠습니다. 치사하게 구르기가 끝나는 시점을 정확히 다시 짓밟는 상대의 발바닥이 너무 무서워서 굉장히 멀리 떨어져서 안전하게 딜을 했습니다. 그리하여 다행히 몇 트 만에 성공을 할 수 있었고 반지도 하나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옵션이 현재 상황과 전혀 어울리지는 않았지만 화염 저항이 두 줄이나 붙은 이것마저도 감지덕지로 잘 착용을 했습니다. 항해는 굉장히 순탄했고 이번 섬의 보스는 다름 아닌 원숭이였습니다. 저의 딜은 역시나 나쁘지 않았고 상대의 공격을 막을 기둥도 있어서 굉장히 수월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펼쳐지는 이상한 패턴, 순간적으로 저의 영혼들이 가출하고 이건 뭐야? 어쩌라고? 아무리 생각해도 뭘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출한 영혼을 한 명 따라가 봤습니다. 그랬더니 영혼이 벌러덩 자빠지면서 기둥 뒤로 숨으니까 비로소 안전했습니다. 진짜 이렇게 하는 게 맞긴 한 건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냥 멀리 도망갔습니다. 뭐 어쨌든 살면 장땡입니다. 손오공마저 해치운 뒤에 에너지 보호막 삼십이 퍼센트 증가, 약간은 더 갑옷을 업그레이드하고 특히나 처음으로 마음에 드는 집중구가 나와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에너지 보호막과 카오스 피해를 동시에 올려주는 이제야 장비들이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자신감이 차오르고 있었습니다.
التمن يا زمن يا زمن إيه التمن.